새벽 안개가 가득 낀 부대 정문 앞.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조용히 멈춰섰습니다. 경계 근무를 서던 병사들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차문이 열리자 모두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차에서 내린 여인의 어깨에 반짝이는 별 두 개. 대한민국 육군 소장 투스타 장성이 직접 면회를 왔다는 사실에 정문은 일순 긴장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부사관들은 허둥지둥 경례를 했고 하사관의 목소리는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여인은 화려한 계급장에 비해 너무도 평범해 보였습니다. 손에는 도시락 가방 하나가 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강윤정 소장. 그러나 오늘만큼은 사단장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의 엄마였습니다. 그녀가 이곳에 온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군에 입대한 아들 민호를 오랜만에 만나 따뜻한 밥 한 끼 먹이고 싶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문을 들어서는 순간 이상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면회를 접수하던 하사가 멈칫거리며 말을 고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호 이병은 감기 몸살로 격리 중이라 면회가 어렵습니다. 순간 강윤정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엄습했지만 아직 그녀는 몰랐습니다. 오늘 이 면회가 단순한 모자의 만남이 아니라 군 전체를 뒤흔들 사건의 시작이 될 거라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군대 일화가 아닙니다. 한 어머니의 사랑이 그리고 장성의 권위가 맞부딪히며 만들어낸 드라마 같은 사건. 권력과 모성, 정의와 분노가 충돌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강윤정 소장은 전날 새벽 5시까지 보고서를 검토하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피곤해 절은 눈빛이었지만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 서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군의 정복을 벗어놓고 앞치마를 맨 순간 그녀는 단단한 군인이 아니라 평범한 엄마가 되었습니다. 부엌불을 켜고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냈습니다. 소고기를 양념에 재우며 그녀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호가 어릴 적부터 가장 좋아하던 건 달짝지근한 불고기였습니다. 볶은 멸치는 늘 밥 위에 올려달라던 아이. 군에 간 이후 혹독한 속에서 얼마나 지쳐 있을까? 그녀의 손끝은 정성스러웠고 마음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며칠 전 통화가 떠올랐습니다. 엄마, 나 잘 지내. 걱정하지 마. 하지만 그 목소리는 평소에 밝음이 없었습니다.
애써 숨기는 듯한 떨림. 어쩌면 이미 그때 신호를 보낸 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강윤정은 일부러 외면했습니다. 군 생활이 힘든 건 당연하다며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이제 도시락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반짝이는 스테인리스 도시락통에 밥을 채우고 고기와 반찬을 차곡차곡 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치까지 곁들이자 향긋한 냄새가 부엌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녀는 뚜껑을 닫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민호야, 오늘만큼은 마음껏 먹어라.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따뜻한 도시락이 곧 부대 전체의 추악한 진실을 드러내는 증거가 될 거라는 것을. 아침 9시 부대 면회실. 강윤정은 도시락을 들고 접수대를 찾았습니다. 담당 하사는 명부를 확인하더니 난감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호 이병은 현재 감기 몸살로 격리 중입니다. 면회 불가능합니다. 강윤정의 눈썹이 꿈틀거렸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히 전화를 했던 아들이 갑자기 감기로 격리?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얼굴만 보는 것도 안 됩니까? 규정상 안 됩니다. 대답은 단호했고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무엇보다 이상했던 건 하사의 시선이 계속 뒤쪽을 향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상사 계급장을 단 중년 간부가 팔짱을 끼고 서 있었습니다. 날카로운 눈빛, 그러나 이쪽과 눈이 마주치자 황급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강윤정은 긴 군 생활에서 수없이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그 직감이 말했습니다. 이건 감기가 아니다. 뭔가 숨기고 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도시락을 들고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가슴 속에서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었습니다. 민호가 위험하다. 지금 당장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 강윤정은 부대 근처 허름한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정문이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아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숟가락을 든 순간 문이 열리며 낯익은 얼굴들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아까 면회실에서 본 상사와 몇몇 간부들. 그들은 옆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얇은 벽 너머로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투서라도 올라가면 끝이야. 입 단속 확실히 시켜. 걱정 마. 감기라고 하면 된다. 기록도 없으니 증거 없어. 강윤정의 숟가락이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이어 들려온 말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민호 그놈 눈빛이 심상치 않더라. 괜히 나서서 애들 선동하지 않나 싶어. 순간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아들의 무기력한 목소리, 면회 불가 통보, 어색한 하사의 태도, 모든 게 하나의 그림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구타, 그리고 은폐. 강윤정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들을 위해 도시락을 준비하던 평범한 엄마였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내일은 엄마로 오지 않는다. 사단장으로 온다. 그녀의 눈빛에는 차가운 결심이 깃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강윤정 소장은 정복을 단정히 차려입었습니다. 어깨에 별 두 개가 번뜩였고 가슴의 훈장은 묵직하게 빛났습니다. 부대 정문에 도착한 그녀는 접수대 위에 명패를 올려놓았습니다. 육군 제3사단장 강윤정이다. 내 아들을 지금 데려와라. 순간 면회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하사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어제 보았던 상사도 당황한 표정으로 얼버무렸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민호가 나타났습니다. 왼쪽 뺨에는 선명한 멍, 갈라진 입술, 불안하게 흔들리는 눈빛. 엄마. 떨리는 목소리에 강윤정의 심장은 무너졌지만 눈물 대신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그 순간 한 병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나섰습니다. 사단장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민호는 맞았습니다. 상사에게요. 그리고 저희 모두 협박당했습니다. 면회실은 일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강윤정은 차갑게 선언했습니다. 군기는 약자를 지키는 힘이다. 병사를 때리는 건 군기가 아니라 범죄다. 간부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한 명의 용기가 불을 지폈습니다. 다른 병사들이 잇따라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며칠 전 맞았습니다. 우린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상사는 결국 무너졌습니다. 무릎을 꿇고 변명했습니다. 군기를 잡으려던 것뿐입니다. 그러나 강윤정은 날카롭게 일갈했습니다. 군기를 빌미로 병사를 때리는 자, 그것은 군인이 아니라 범죄자다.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걸 끝내겠다. 그녀의 목소리는 면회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부모들이 도착하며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울분, 눈물, 분노. 부대의 권위는 무너졌지만 정의는 드디어 목소리를 얻었습니다. 국방부 조사팀과 군검찰이 즉시 파견되었습니다. 몇 달 뒤 국방부 발표. 가해 상사와 관련 간부들은 전원 군검찰 송치. 묵인한 대대장은 직위 해제. 부대는 전면 개혁에 들어갔습니다. 피해 병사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민호는 회복 후 장교 후보생 과정에 입교했습니다. 그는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엄마, 이제는 제가 후임들을 지키고 싶습니다. 강윤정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진짜 군인은 약자를 지키는 사람이다. 내가 그걸 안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거야. 1년 뒤 국방 컨퍼런스. 강윤정은 연단에서 선언했습니다. 군은 명령으로 움직이지만 정의와 용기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은 어떤 계급보다 강합니다. 청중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모두가 알았습니다. 이 변화는 한 어머니의 용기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군 전체의 희망이 되었다는 것을.